하객들의 표정이 예사롭지 않네요. 이런 따가운 시선, 저는 익숙하지만 혹여 당신에게 폐가 될까봐 걱정이로군요. 그렇 백조의 호수에서 오데트와 오딜 역은 한 명의 발레리나가 1인 2역을 소화한다고 하죠. 이 드레스는 흑조를 형상화한 디자인으로 코디해봤답니다. 이쪽이 보다 제 진심에 가까우니까요. 예상치 못한 결말에 다다랐을 때 평범한 관객들이라면 당황하며 뒤늦게서야 복선을 찾으려 들겠지만 역시 당신은 이 무대는 오직 당신만을 위한 세레나데랍니다. 연주에 맞춰 춤추세요. 우아하게. 이 무대는 오직 당신만을 위한 세레나데랍니다. 나 피어나라. 연주에 맞춰 춤추세요. 맹세합니다. 당신과 함께할 것을. 찰나의 행복한 꿈일지라도 백조 무리 속 흑조처럼 불청객이로군요. 제거하겠습니다. 이것도 예상하셨나요? 우아하게.